네, 이번에 볼 제품은 글리프라는 그 tripod mount예요. For smartphone, 스마트폰 거치대? 스마트, 스마트폰 mount인데 이게 어떤 거냐면, 네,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을 잡아서 뭐 삼각대나 뭐 그런 데 이제 장착을 할 수 있는 장착을 할 수 있는 mount라고 보시면 되고, 스마트폰용 mount라고 보면 되고, 얘는 처음에 그 제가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는데 지금 이 상태 그대로예요. 지금 솔직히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제가 unboxing 영상을 올려야 돼서 아직 사용도 안 했는데, 처음에 받아보고 깜짝 놀란 게 뭐 비닐 패키지도 없고 그냥 이렇게 왔더라고요. 이렇게 다 떨어져서. 그래서 어 이거 뭐, 뭐 중고폰, 중고로 썼던 것처럼 와가지고 놀랬고요. 이거는 제가 그 유튜버 제이엠님 영상 보고 구입을 한 겁니다. 제가 필요할 것 같아서. 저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삼각대에 맨프로토 그 mount를 지금 장착 중인데, 얘보다는 얘가 뭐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 그 연결고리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요거를 오픈해 볼게요. 네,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고요. 그냥 이게 답니다. 디자인은 뭐 이런 데서 디자인을 했고요. 브로킹스 여기서 뭐 했고, 되게 살 때도 그랬는데 큰 업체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대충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얘 장점은 스마트폰을 이렇게 잡아주는데 위와 아래 그리고 측면에 이런 그 mount를 고정시킬 수 있는 게 있죠. 그래서 뭐 마이크라든가 조명이라든가 그리고 삼각대를 이렇게도 올려도 되고 뭐 이렇게도 올려도 되고 이렇게도 올려도 되고 자유자재로 이제 올릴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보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아, 스프링이네요. 이렇게 만약에 음, 이 제품으로 하면은 네, 이렇게 나오고, 얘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고정 하면은 되는 제품입니다. 고정력은 굉장히 좀 단단해 보이고 좋아 보이네요. 그리고 이게 스프링이다 보니까 최대한 요 정도까지 잡아줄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, 근데 생각보다 마감이 딱히 막 좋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. 일단 여기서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걸쇠나 이런 거 잡아주거든요. 여기가 딱 찼을 때 그 스프링, 싸구려 스프링 튕기는 소리라고 해야 되나? 지금 들리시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소리가 납니다. 가격은 한 오만 원 정도 준 것 같은데, 그리고 이걸 좀 오래 쓰다 보면 여기가 좀 닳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생각보다 엄청 깔끔한 마감은 아니네요. 네. 그래도 뭐 조명이나 여러 가지 멀티로 이렇게 여기에다 꽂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이크라든가 그런 부분은, 그래서 이런 것도 뭐 개인 촬영, 뭐 일 인 방송 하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저처럼 촬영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구입을 하게 되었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걸로 한번 교체를 해보고요. 다음번에 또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